안녕하세요. 오늘의 매물은 전북 무주군에 위치한 식당 매매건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주 구천동 계곡이 있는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곳으로 무주 십 대 맛집으로 선정된 소문난 유명 식당입니다. 주인분 건강상 부득이하게 내놓게 된 곳으로 주변의 수많은 펜션들은 물론 무주 구천동 덕유산 리조트 스키장, 덕유산 자연휴양림 등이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일 년 내내 관광객들의 수요가 많은 곳으로 인근의 레저 스포츠타운 조성 예정으로 추후 더욱더 많은 손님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바로 옆 나대지 이백여 평이 있으며 본 매물 오십 미터 앞에 물놀이가 가능한 계곡이 흐르고 있어 펜션, 카페, 카라반 부지 등으로 활용하여 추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 면적 삼백구십육 평, 건물 연면적 사십오 평 규모의 이 층 건물로 각종 시설 및 식당 운영에 관한 노하우 및 레시피까지 모두 전수해드린다고 하니 식당 운영을 계획 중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네, 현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곳으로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앞쪽으로 넓은 주차 공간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규모의 건물로 일 층은 식당, 이 층은 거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주차장 뒤쪽으로 해서 뒤편, 건물 뒤편으로 갈 수 있는데요. 우측에 보이시는 이제 토지까지 매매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 같은 경우 약 이백 평 정도 규모를 갖추고 있고요. 현재는 텃밭으로 지금 가꾸어 놓고 있고요. 여기에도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카페나 뭐 캠핑시설, 카라반, 글램핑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건물 뒤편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조그만한 저온 창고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기 뒤편 쪽에도 창고 공간이 조그맣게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식당 옆쪽을 둘러서 이렇게 데크를 마련해 두었어요. 이곳에서도 뭐 식사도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식사 후 이곳에 앉아서 이제 간단하게 흡연하실 분들, 흡연하시고 뭐 커피 한잔 하실 분들은 이쪽에 앉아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건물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홀이 있고요. 이쪽엔 좌식 형태로 이루어져 있네요. 바로 좌측으로는 이렇게 룸으로 되어 있어서 식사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을 별도로 마련해 놔서 이쪽에도 손님을 받을 수 있게 마련해 두었습니다. 손 씻을 수 있는 시설이 마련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건물 상태가 깔끔한 편이라 인수 후 따로 뭐 손볼 필요 없이 바로 식당 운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주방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주방 사이즈도 넉넉한 편이라 운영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뒤편으로는 이렇게 뭐 다용도실, 창고 공간으로 이렇게 있어서 뭐 냉장고나 갖가지 용품을 이렇게 놓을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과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뭐 이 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은 현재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지금 싱크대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취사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거실도 아주 넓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는 넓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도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어, 활용도에 맞게 어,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곳 같은 경우에는 거실, 방 두 개, 욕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쪽 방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다용도실 겸 뭐 창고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안 쓰는 물품은 이곳에 보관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 상태도 깔끔한 편이에요. 그 옆으로는 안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뭐 조그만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어서 뭐 옷가지를 보관하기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전북 무주군에 위치한 식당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무주 십 대 맛집으로 많은 단골 손님이 있는 곳으로 레시피까지 전수해 주신다고 하니 식당 운영 계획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오페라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라며 추천과 구독 누르시고 다양한 부동산 매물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